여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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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즐거운 여름 시원한 냇가에서 고기잡이 합시다. 랄랄랄라 미꾸라지 뱀장어 송사리 때 올챙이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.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. 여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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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즐거운 여름 시원한 냇가에서 고기잡이 합시다. 랄랄랄라 미꾸라지 뱀장어 송사리 때 올챙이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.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. 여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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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즐거운 여름 시원한 냇가에서 고기잡이 합시다. 랄랄랄라 미꾸라지 뱀장어 송사리 때 올챙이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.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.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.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.
초록빛 바닷물에 두 손이 담기면 초록빛 바닷물에 두 손이 담기면 파란 하늘빛 물이 들지요. 어여쁜 초록빛 손이 들지요. 초록빛 여울물에 초록빛 두 발을 담그면 담그면 물결이 살랑 어루만져요. 물결이 살랑 어루만져요. 초록빛 바닷물에 두 손이 담기면 초록빛 바닷물에 두 손이 담기면 파란 하늘빛 물이 들지요. 어여쁜 초록빛 손이 들지요. 초록빛 여울물에 초록빛 두 발을 담그면 담그면 물결이 살랑 어루만져요. 물결이 살랑 어루만져요.
맛있겠다. 커다란 수박 하나 잘 익었나 통통통 단숨에 쪼개니 속이 보이네. 몇 번 더 쪼갠 후에 너도 나도 들고서 우리 모두 하모니카 신나게 불어요. 쭉쭉쭉쭉쭉 쓱쓱쓱쓱쓱 싹싹싹싹싹 쭉쭉 쓱쓱싹 쭉쭉쭉쭉쭉 쓱쓱쓱쓱쓱 싹싹싹싹싹 쭉쭉 쓱쓱싹 쭉쭉 쓱쓱싹싹 쭉쭉 쓱쓱싹싹 수박을 먹을 때 쭉쭉 쓱쓱싹싹. 커다란 수박 하나 잘 익었나 통통통 단숨에 쪼개니 속이 보이네. 몇 번 더 쪼갠 후에 너도 나도 들고서 우리 모두 하모니카 신나게 불어요. 쭉쭉쭉쭉쭉 쓱쓱쓱쓱쓱 싹싹싹싹싹 쭉쭉 쓱쓱싹.
아이고 머리야, 아이고 엉덩이야.
어? 야, 황소, 넌 왜 그래?
어, 아니 글쎄 새로운 꿀돼지가 방구를 껴서 나 저기까지 날아갔다 왔어.
뭐? 야, 너도 날라갔다 온 거야?
어, 뭐야? 저리 비켜.
에이구, 에이구, 에이구. <laughs> 야, 황소야. 황소도 가버렸네. <laughs> 이게 뭐야? 난 또 친구가 없잖아. <laughs> 아, 나 왜 이렇게 방귀가 센 걸까? 얘들아, 나 다시 예전에 살던 곳으로.
가 있으니 사이좋게 지내다 보면 금방 좋아질 거예요.
<laughs> 아니에요. 사실 멍멍이랑 황소 만났어요. 근데 제가 방귀를 껴서 친구들을 다 날려버렸지 뭐예요. 그래서 친구들이 절 싫어하나 봐요. <laughs> 농장 아저씨, 저 이제 어떡하죠?
아니, 방귀로 동물 친구들을 날려버렸다고? 어린이 친구들, 아 어린이 친구들, 꿀돼지가 방귀로 동물 친구들을 날려버렸다는데 그게 사실이에요? 아이고 머리나. 아, 꿀돼지 괜찮아요. 울지 말아요.
네. 그래, 맞았어. 나는 바로 늑대. 너희들 내가 무섭지? 뭐? 또 늑대가 날아가 버렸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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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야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어, 야, 늑대, 너 한 번만 더 우리 동물 농장에 나타나면 내가 또 방귀로 혼낸다. 어, 그만, 그만. 야, 야, 내가 잘못했어. 미안해. 이제 다시는 동물 농장에 안 나타날게. 어, 친구들아, 이 늑대 용서해 줄까? 뭐? 용서해 주지 말라고? 야, 늑대.
그래서 저 나무 소리 할 건데 잘 봐야 돼요.
우리는 호텔이야.
그죠? 나무가 뚱뚱한 나무도 있어. 이렇게 뚱뚱한 나무 한번.
무슨 나무?
뚱뚱한 나무 시작. 뚱뚱한 나무가 하나 둘 셋.
우리 나무예요, 하트나무.
날씬한 나무가 하나 둘 셋. 바람이 불어요. 휘, 휘, 휘. 그 다음에 친구, 그 다음에 친구. 작은 가지도 있겠다, 그치? 큰 가지도 있겠다. 근데 여기 가지는 아직 못 자라고 있어. 여기 가지도 자라야 될 것 같아. 그치? 여기 가지도 하나.
여기도.
어, 그래, 여기도 가지가 못 자라고 있어, 그치? 요렇게 선생님이 Y자 모양으로 이렇게 자란다, 그치? 어, 그 다음에 또 친구. 그래. 아까 여기, 저기 가지도 못 자랐어. 어, 여기 가지도 못 자랐지. 여기, 여기. 여기 가지도 자라.